다음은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가 이천이십삼 년 열리는 제이십일 차 세계 한상대회를 애틀랜타에서 개최하기 위해 활발한 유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동안 애틀랜타 조지아 한상의는 재외동포재단 개최지 실사단과 함께 존 오소프 연방상원의원과 라펜스퍼거 조지아 주 내무부 장관 등과 회동을 갖고 협력을 당부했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인상공회의소는 이천이십삼 년 미주에서 열릴 예정인 제이십일 차 세계 한상대회 유치활동을 펼쳤습니다. 애틀랜타 조지아 한상의 썸박 회장은 지난 일월 이천이십삼 년 세계 한상대회를 애틀랜타에서 유치하기 위해 티에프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저희가 어, 내부적으로 어, 애틀란타 유치 티에프팀을 지금 어, 구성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실사에 대비해 갖고 어, 그분들이 그 개최 어, 컨벤션 센터를 방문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한상의 측은 지난 육 일 오전 존 오소프 연방 상원의원과 회동을 가진 데 이어 오후에는 브래드 라펜스퍼거 조지아주 내무부 장관을 한상의 회의실로 초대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라펜스퍼거 장관은 모두 연설을 통해 조지아주는 대기업뿐만 아니라 소상공인들에게도 사업하기 좋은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세계 한상대회가 애틀랜타에서 열리게 되면 한국과 조지아주 모두에게 유익한 일이 될 것이라며 개최를 적극 지지하고 개최를 하게 된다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재외동포재단 이사인 정광일 실사단 대표는 내년 세계 한상대회 개최 후보지를 언급하며 실사단 방문 배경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저희는 미국의 대회를 할 장소로 뉴욕, 아틀란타, 달라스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state의 오렌지 카운티 네 곳 도시 중에서 한 곳을 결정하려고 합니다.
These four different states. They are just New York and California, the Orange County, and the Georgia.
정광일 실사단 대표는 모두 발언 말미에 이천이십삼 년에 다시 만날 것을 기약하자고 말하자 참석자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어, 시월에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을 기약하겠습니다.
We hope that we're gonna be see you again, the two thousand twenty-three.
감사합니다.
제이십일 차 세계한상대회 개최지 실사단은 칠 일 귀내 상공회의소를 비롯해 개최 장소를 둘러본 후 다음 개최 후보지로 출발했습니다. 한편 재외동포재단 실사단은 개최 후보지를 모두 방문해 조사한 후 오는 사월 중국에서 열리는 운영위원회에서 최종 개최 후보지에 대한 투표를 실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